자, 애니 남자 캐릭터 이상형 월드컵 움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닐 아드미라리의 천칭, 오자키 하아토, 블랙클로버, 나하트. 여기는 하아토인데 여기는 하트야. 일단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저도 남자 캐릭터는 똑같습니다. 투디 여자 캐릭터랑 비슷하듯이 저는 정장 입은 캐릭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약간 어른스러운 캐릭터를 저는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이 블랙클로버의 나하트, 어둠의 약간 어둠의 캐릭터? 약간 이렇게 보이는 캐릭터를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좀 다크 다크한 그런 캐릭터? 어, 남자 캐릭터는 좀 다크 다크한 그런 캐릭터를 좀 좋아해요. 저는 그래서 블랙클로버의 나하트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루토의 하타케 카카시 vs 무노 스트레이독스 아쿠타가와 류노스케. 아니 이거는 근본 vs 근본 vs 이거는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저도 무노 스트레이독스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나루토도 좋아하지만 일단 무노 스트레이독스도 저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아...
음?
전 아직도 잊지 못해요. 주인공이 뒷골목에서 위기에 처했을 때 류노스케가 스킬 쓰는 모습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다크 다크한 스킬. 일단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저는 무노 스트레이독스의 아쿠타카와 류노스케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 에? 자! 제가 인생 처음으로 본 애니메이션 도쿄굴 츠키야마 슈 vs 마기 신드바드. 자, 도쿄굴 츠키야마 슈 캐릭터를 약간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해보자면, 이제 카네키에 미쳐있는, 카네키를 사랑하는, 카네키가 남자인데도 불구하고 카네키를 사랑하는, 아니 사랑하는이 아니지, 어떻게 보면은 어 카네키를 먹고 싶은, 약간 이런 표현은 좀 거시기 하지만 작중에서는 그렇게 나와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카네키에 미쳐있는, 이제 도쿄굴이라는 애니메이션이 약간 어떻게 보면은 되게 잔인한 애니메이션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주인공에 미쳐있는 캐릭터입니다. 제가 그리고 도쿄굴 일, 이, 삼, 사 기를 다 본 입장으로서 츠키야마슈 솔직히 좀 불쌍하게 여겨지기도 해요. 진짜 보신 분들만 알 수 있는 츠키야마슈 솔직히 좀 불쌍하게 느껴지기도 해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마기 신드바드, 약간 움짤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 약간 츠키야마슈처럼 약간 이렇게 다 나와 있는 움짤로 가져왔으면은 좀 보기가 편했을 것 같은데 약간 얼굴만 봤을 때는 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츠키야마 슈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치하야후루 마시마 타이치 vs 빨강머리 백설공주 젠 위스탈리아. 어, 졸라 잘생겼는데? 뭐야? 오른쪽 뭐야? 오른쪽, 어, 야, 눈물 흘리는 거 뭐, 야! 너무 이쁘게 우는 거 아니야? 오이 오이 젠장 진짜냐고. 개인적으로 저는 둘 다 애니메이션을 보진 않았지만 캐릭터로만 봤을 때 저는 우는 모습이 너무 이뻤기 때문에 젠 위스탈리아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쿠다마 드라이브 살인기 vs 무채한의 팬텀월드 이치조 하루히코. 오, 야, 야, 지리는데? 오른쪽 지리는데? 저는 그리고 남자 캐릭터 이상형 월드컵 남자 캐릭터 투디 남자 캐릭터 중에서는 저는 오로지 이제 다크다크하거나 아니면은 졸라 잘생기면 됩니다. 약간 좀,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싸가지가 없어도 이제 약간 졸라 잘생기면은 어, 좋은 편인데 장발은 제가 그다지 좋아하지 않아요. 아무리 잘생겨도 제가 장발은 그다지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어, 단발까지는 괜찮아. 단발까지는 괜찮은데 제가 장발은, 긴 생머리 장발은 제가 별로 안 좋아합니다. 묶은 장발도 괜찮아. 그리고 일단 오른쪽 무채한의 팬텀월드, 지금 당장 방송 끄고 보러 가고 싶을 정도로 존내 잘생겼어요, 진짜로. 저는 무채한의 팬텀월드 이치조 하루히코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철의 연금술사 에드워드 엘릭 vs 도쿄 리벤저스 류구지 켄. 제가 둘 다 애니메이션을 보진 않았지만 머리 스타일이 굉장해요. 옆모습만 봤을 때는 간지나, 앞모습이 근데 좀 <laughs> 둘 다 솔직히 그렇게 제 취향적인 캐릭터는 아닙니다. 이상형적인 캐릭터는 아니지만 두 캐릭터를 두고 딱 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에드워드 엘릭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오하라이드 마부치 코우 vs 에이쓰리 느낌표 우스이 마스미. 존나 잘생겼는데? 아니 근데 머리 색깔이 좀 <laughs> 아, 오른쪽도 왼쪽도 잘생겼는데 둘 다 제가 애니를 보진 않았어요. 근데 오른쪽 왼쪽 둘 다 잘생겼는데 오른쪽이 근데 약간 차라리 이렇게 딱 잘려있는 약간 머리 색깔 말고 어 그라데이션 그라데이션처럼 들어갔으면 좀 어땠을까. 아니면은 그냥 단일 컬러나 차라리 다 남색으로 만들어주지. 그러면은 이제 바로 오른쪽을 선택했겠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 저는 마부치 코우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마토라 레시오 나이야 바쿠고 카츠키. 솔직히 초반에는 좀 재수 없었지만 가면 갈수록 호감인 캐릭터가 되어가는, 가면 갈수록 약간 이미지가 바뀌는 그런 캐릭터. 어지 나이야도 엄청 재밌지. 이거는 개인적으로 오른쪽에 있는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바쿠고 카즈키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어우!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바쿠 무노 스트레이독스 류노스케. 너무 어려운데? 오른쪽에 류노스케가 아니고 다자와였다면, 다자, 다자이? 다자이? 다자와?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다자이였다면 오른쪽을 선택했겠지만 저는 바쿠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진격의 거인 리바이. 아! 왼쪽은 솔직히 근본, 오른쪽은 오늘 처음 봤지만 일단 존내 잘생겼어요. 솔직히 제 개인적으로는 왼쪽이 근본, 오른쪽은 처음 봤지만 존내 잘생긴 약간 첫사랑 느낌의 그런 캐릭터들인데, 여튼 그래도 전 남캐 중에서는 저의 나름대로 남캐 취향이 또 있기 때문에 상남자보다는 미소년이 좋기 때문에 저도 미소년 최고 사랑합니다. 그래서 저는 젠 위스탈리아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즈카와 츠네오 vs 호츠인 야마토. 와, 일단 둘 다 모르는 애니메이션이에요. 한 번도 본 적 없는 애니메이션인데 캐릭터만 봤을 때 왼쪽은 완전 훈훈한 청년, 오른쪽은 그냥 개쌉 진짜 개, 아, 간지나는 미소년. 어, 병약 미소년. 이것도 약간 상황을 좀 만들어 보자고. 왼쪽은 이제 카페를 갔는데 커피가 잘못 나왔어. 나는 분명 아메리카노를 시켰는데 갑자기 막 플레인 요거트 이런 게 나왔어. 그래서 알바를 불렀지. 저기요, 저 아메리카노 시켰는데요 하고 알바를 불렀는데 죄송합니다, 다시 갖다 드리겠습니다 하고 고개를 드는 순간 이런 얼굴이 나오는 거야. 야, 씨, 너무 행복한데? 두 번째는 이제 안겨있는 상대가 본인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병약 미소년이 본인한테 이런 표정으로 곧 죽어가는 표정으로 안겨있다. 난 못 참아 이거. <laughs> 자, 미안하다. 이쯤 되면 진짜 많이 왔다. 진짜 미안하다. 진짜 내가 인생 살면서 처음으로 본 애니지만 진짜 팔 강까지 온 거면 넌 진짜 와, 넌 개 대단한 거야. 너 이제 도쿄굴 작중에서 츠키야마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근데 오늘 무채한의 팬텀월드 이치조 하루히코를 보고 또 첫사랑에 빠졌습니다. 미안하다 야. 하지만 야, 상대가 누워있는 미소년이 이렇게 쳐다본다? 아, 난, 난 이거 못 참아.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바쿠, 무채한의 팬텀월드 이치조 하루히코. 아, 둘 다 움짤이 너무 사기인데 한쪽은 진짜 개 간지인데 한쪽은 너무 미소년이야. 미안하지만 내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오늘 처음 봤지만 이게 너무 아, 좋았다. 미안하다. 야, 남캐도 오히려 결승전이 더 쉬운 것 같은데? 여러분들, 제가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뭐 선택할 것 같으세요? 오른쪽 선택할 것 같다고? 제가 여러분들 실망이에요. 여러분들 어떻게 저를 그렇게, 아, 내가 오른쪽을 선택한다고 생각하셨으면은 정답입니다. 너무 잘생겼다. 랭킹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다자이네 일 등이. 이 등 고조 사토루, 하이큐, 카기야마 토비오. 와, 괴도키드. 아, 빈과 오레키 호타로. 이야, 이건 좀, 아씨, 개잘생겼다 미친. 야, 이거는 이 페이지도 보고 싶은데? 세쇼마루. 아, 바쿠 이십이구나. 되게 근데 모르는 캐릭터들이 많네. 어, 니시노야까지. 아, 카네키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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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야, 움짤이 이게, 야, 아. 제 마음속에 one pick은 카네키랑 하이센데. 근데 다 잘생겼다. 아, 조금만 더 볼까? 이십 페이지까지만 내려볼까? 일 등으로 뽑은 애가 백오 위네. 솔직히 근데 무노 스트레이 독스는 아츠시가 주인공 아니야? 눈에는 다자이밖에 안 보인다. 뭐 여튼 오늘 투디 남자 캐릭터 이상형 월드컵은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